사람 중에는 눈치가 빠른 사람이 있고 그 상황을 빨리 파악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임기응변이 성공을 위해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상황과 사람들의 눈치를 살피는 것이 아니라 비록 시간이 걸린다고 할지라도 말씀대로 사는 자가 되어 말씀대로 사는 자가 큰 복을 누리게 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말씀 따라 살아 주의 복을 누리는 행복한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이 장의 말씀을 통독합니다. 삼십이 장 포로 귀환의 약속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라. 첫 번째 일 절에서 십오 절 아나돗 땅 매입을 통한 선민 회복의 확실성 예언. 일 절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열여덟 번째 해. 이 절에서 오 절 예루살렘의 위기와 감옥에 갇힌 예레미야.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있는 상태. 예레미야는 왕의 궁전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힌 상태. 삼에서 오 절 유다 멸망 예언. 부정적 예언을 하는 예레미야를 시드기야가 가둠. 유다의 멸망 예언과 시드기야의 포로 예언. 육 절에서 십일 절 아나돗 땅을 매입하라. 육 절에서 칠 절 여호와께서 하나멜이 예레미야에게 아나돗 땅의 매입을 요구할 것을 미리 말씀하시다. 팔 절 말씀이 그대로 응함. 구 절에서 십일 절 예레미야가 아나돗 땅을 매입하다. 은 십칠 세겔을 달아주었습니다. 아나돗은 예루살렘 북쪽 사 점 팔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성읍이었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지경 중에 레위 사람을 위하여 할당된 사십팔 개 성읍 중에 하나였습니다. 예레미야의 고향이었고 예레미야가 처음 예언한 곳이었습니다. 십이에서 십오 절 유다 땅 매매 예언을 통한 패망 이후의 선민 회복의 확실성에 대한 간접 예언. 십이 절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매매 증서를 넘겨주다. 십삼에서 십오 절 바룩에게 매매 증서를 보관하라고 이야기하다. 매매 증서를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주님은 먼 미래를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님의 시선으로 미래를 함께 바라보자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연약한 사람들은 그것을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소수의 선택된 사람들만, 영적인 눈이 뜨인 사람들만 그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삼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선민의 현실에 대한 예레미야의 탄식기도. 십육 절 예레미야가 여호와께 기도하다.
십칠에서 십구 절 여호와의 절대 권능과 공의에 대한 신앙 고백. 주님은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주는 은혜를 베푸시며 죄악을 갚으시는 능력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인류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며 그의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출애굽 이후 선민을 세워주신 은혜의 회상. 애굽 땅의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습니다. 조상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십삼에서 이십오 절 심판과 패망이 다가올 현실에 대한 탄식. 모든 재앙은 불순종한 자를 향하고 있습니다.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겨지리라. 예레미야가 임박한 조국의 멸망을 생각하며 크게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백성들과 지도자들은 그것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영적인 지도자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세 번째, 삼십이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사 절. 하나님이 심판 후에 회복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주시다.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라. 이십팔에서 삼십오 절. 선민의 불순종과 배역에 대한 심판 선언. 이십팔에서 삼십 절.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은 함락될 것이라. 바알을 섬기며 다른 신들을 섬겼기 때문이라. 이들이 내 앞에서 악만 행하였도다. 삼십일에서 삼십오 절. 바벨론 포로와 그 이유를 제시하다. 이 성이 세워진 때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켰도다. 왕들과 고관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다 그렇게 행하였도다. 그들은 내 교훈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삼십육에서 사십일 절. 심판받아 포로된 선민의 귀환과 회복 예언. 내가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사십이에서 사십사 절. 회복된 선민 사이에 땅 매매 재개 예언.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이 땅에서 사람들의 밭은 사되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라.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리라. 죄인된 우리를 회복시키려는 하나님의 굳은 의지가 말씀을 통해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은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분별하기 위해 부단히 훈련해야 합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라는 말씀은 앞서 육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와 연결됩니다. 예레미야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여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실 때 그것을 듣고 잊지 않았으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가 현실 속에 이루어질 때 이를 의심하지 않고 말씀에 합당한 태도를 보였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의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라고 말할 것을 알리셨고 이 일이 현실 속에서 이루어지자 말씀하신 그대로 반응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때론 영적으로 둔해져서 우리에게 주님이 말씀하시는데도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말씀과 어긋난 삶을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무감각하고 오로지 탐욕과 교만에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관심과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께 더욱더 집중하며 주의 말씀에 집중하고 주와 동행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과거 실패의 역사를 거울 삼아 성공과 형통의 길을 찾아내야 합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능력을 행하신 것처럼 예레미야 당시에 이스라엘과 온 땅에 나타내심으로 하나님께서 세계와 역사의 주권자이심을 드러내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나라와 모든 역사의 주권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애굽을 심판하신 것처럼 당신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유다와 유다 주변 나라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이런 심판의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 우리는 그 말씀을 경계로 삼아야 합니다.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연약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주의 자비를 구하고 회개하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주의 은혜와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배워야 합니다. 항상 모든 일을 나의 성장과 발전과 축복의 계기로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사람이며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백성의 삶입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을 살피고 다른 사람들의 행위를 통해 나 자신을 바라보아 형통과 축복의 길을 찾고 그로 말미암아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바로 깨닫길 원합니다. 항상 주의 말씀에 집중하며 살아 주의 뜻을 분별하고 말씀에 순종하여 주의 뜻을 이루어가길 원합니다. 주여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은 항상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보여주셨습니다. 다른 사람의 실수와 성공의 이야기를 들으며 나에게 좋은 교훈으로 삼아 미련하게 심판받고 멸망하는 길이 아닌 말씀에 따라서 복받는 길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좋은 믿음의 동역자들과 동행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께 칭찬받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